연쇄살인범이요. 사람들이 전부 미워하는데 연쇄살인범 하고 싶어서 하는 줄 아세요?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에요. 어렸을 때 그 연쇄살인범 어렸을 때 성장 과정 보면 전부 사랑도 못 받고 부모가 일찍이 뭐 이혼한다든지 부모가 내버렸다든지 해가지고 버림받고 이렇게 자란 거요. 그런데 외로워가지고 사람들한테 이렇게 사랑으로 같이 가깝게 가다 보면 그 사람이 그 사람을 사랑을 잘 받아들이겠어? 안 받아들여요? 안 받아들여요. 그럼 배신감을 느낀 거예요. 그래서 그런 사람 이제 죽인다고 어떻게 해친다고 하다 보니까 막 거칠고 이런 게 그때 무슨 칼이나 다른 이제 무기가 있어서 하다 보면 죽어. 그럼 막 사람 한번 죽였을 때 얼마나 마음이 괴롭고 심각하다는 얘기를 난 들은 적이 있어요. 사람을 죽이면 막 오장육부가 뒤집어진대요. 광란이 생긴다는 거요. 혼백이 빠져나가죠. 그런데 그런 가운데 또 했던 행동을 또 해지는 거예요. 또 해줘. 또 하고 또 해지는 거예요. 그러고 막 괴로워지는 게 이게 연쇄살인범이라. 근데 그 연쇄살인범의 심정을 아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 고시 패스해갖고 판사되고 검사된 사람이 그 심정을 알겠어, 모르겠어요? 몰라. 변호사가 알아, 몰라? 몰라. 그게. 그냥 죄 지었으니까 나쁜 놈. 이렇게만 생각하는 거예요. 누구든지 잘 살고 싶어요. 누구든지 행복하고 싶어요. 근데 연쇄살인범 잘 살아요? 행복해요? 잘 살지도 못하고 행복하지도 못해. 그럼 그 사람이 얼마나 불행하고 상처가 크겠냐 이거요. 이걸 모르는 거예요. 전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쇄살인범은 사실은 우리 사회가 미워하고 배신받고 했으니까 그 책임이 누구한테 있어요? 연쇄살인자 본인한테도 전혀 없는 건 아니지만 우리한테도 있어요, 없어요? 우리 사회 공동의 이제 책임이라. 요 엉덩이 구덩이 파놓으면 물고기 생기듯이 그게 연쇄살인범도 지 혼자서 생긴 게 아니요. 우리 사회가 만들어낸 거요. 만들어낸 거요. 그게. 그러니까 연쇄살인범도 사실 손가락질 받기 전에 불쌍한 사람이라. 불쌍한 사람이요. 불쌍한 사람이요. 그 우리가 불쌍한 사람을 불쌍한 사람으로 이제 못 보고 막 저거는 저런 건 막 사형시켜야 된다. 이래. 사형시켜야 된다. 이런 마음이 부드러운, 손같이 부드러운 마음이에요. 흉측한 마음이에요.
연꽃잎 같이 부드러운 마음이에요? 아니죠. 죽여야 된다. 사람 죽여야 된다. 사람이 사람 죽여야 된다. 자기 안 죽여도 그거 죽여야 된다. 그 살기가 있어 없어? 이 살기가 있는 거라, 살기가. 그래. 그래서 우리가 나무 처지를 모르면 아무리 세상 사람들이 전부 다 손가락질해도 같이 손가락질 할 일이 아니라 그 입장도 모르면서 그 사람은 얼마나 고통받겠어요. 뒷골목으로만 다니면 그게 나는 눈, 저 불 켜는 데만 다녀도 어쩌고 하다 보면 넘어지는데 어둠컴컴한 뒤로만 다니면 얼마나 무섭겠어, 그 사람도. 그러니까 연쇄살인범은 혼백이 빠져나가 본 거예요. 혼백이 빠져나간 거예요. 정신이 없어요. 정신 없는 가운데 했던 일을 또 저지른 거예요. 했던 것도. 했던 거 잘한다니까. 누구나. 그래서 우리가 연쇄살인범도 그 사람으로 보면 안 되고 그것도 뭐예요? 이거 읽어봐요. 현상작용이다 이거예요. 현상작용은 바뀌어 안 바뀌어? 바뀐다. 그러니까 연쇄살인범이 지혜를 써서 죽어가는 목숨이 신음하는 소리가 들리니까 그거 살린다 이거요. 살리게 돼요. 그게. 그 현상작용은 바뀌어. 그러니까 연쇄살인범을 살인을 범했지만은 또 목숨을 살릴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행동한 사람을 저건 뭐 어떤 사람이다 이렇게 하는 거는 뭐예요? 단정이고 주장이다 이거. 단정 주장 얘기 나왔죠? 이 단정이다 이거. 단정은 사고를 어떻게 한다고? 가둔다 이거. 가두게 돼요. 그 이제 가두면 충돌해. 갈등 생기고 충돌해. 충돌한 거예요. 그러니까 너그러운 마음을 못 써. 가두게 되면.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가 쓰고 있는 이 생각은 뭐냐? 1%도 안 돼요. 1%도 안 돼요. 그것 가지고 전부라고 보지 마라 이거요. 1%도 안 된 거. 그럼 자기는 뭐 어떠다. 이거 못 벗어 던진 거예요. 이거 못 벗어 던져요.
그래서 이건 이제 깊이 생각을 많이 해봐야 돼요. 우리 생활에서 생각을 많이 해야 돼요. 많이 해서. 그래서 생각이 자꾸 확장돼 보세요. 그러면 하루에도 막 60년 산 사람이 60년 동안 생각 못한 생각의 깊이까지 생각하고 60년 동안 생각 못했던 이 사고의 폭을 넓힐 수가 있어. 하루에도. 어제 오늘 이틀 했는데도 생각이 많이, 사고가 넓어졌어, 커졌어요, 안 커졌어요? 커졌지. 그러니까 갑자기 커진 거는 또 고무 풍선 바람 넣으면, 바람 빠지면 어떻게 돼? 이 줄어들 수가 있어. 그러니까 이걸 고무풍선 같이 하면 안 돼. 나무로 깎아 놓은 거는 하루아침에 이게 줄어들어, 안 줄어들어? 안 줄어들어. 나무나 쇠나 가다에 딱 넣어놓은 건 안 줄어들잖아요. 그런데 이걸 자기 거가 안 되면 어떻게 돼요? 고무풍선 같이 늘어났다가 나중에 바람 빠지면 쑥 줄어들어 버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너무 빨리 빠져. 고무풍선이 빨리 빠져. 그래갖고 여기서 얘기할 때는 확 불어났는데 문 열고 나갈 때 확 빠져버려, 바람이. 그런 사람들 많아. 내가 그런 사람들 많이 봤어. 그게 이 법문 들을 때는 여기 앉아있을 때는 막 엄청 터질 것 같이 막 굉장히 팽창해져, 커져. 그래갖고 막 든든하고 막 너그럽고 막 눈물도 흘리고 이랬던 사람이 법당 문 열고 닫고 나갈 때 그냥 확 줄어들어 버리고 고무풍선 바람 빠지듯이. 그러니까 고무풍선 바람 같이 돼서는 안 된다, 이거 이게. 아마 손 들어가면 전부 자기 해당될 거라. 그렇죠? 다 그래. 나도 그런 거야, 나도 그래. 확 빠져, 확 빠져. 그래 내가 야 이러면 안 되겠다 해갖고 우리는 소심해서 이 내성적 소심해서 막 생각을 엄청 싸웠어요, 생각. 다른 걸로는 안 되는데 생각하는 걸로는 소심하고 내성적이니까 생각은 막 얼마든지 되더라고, 생각이. 생각이 마음대로 되는 거예요. 마음대로. 그래서 나는 소심한 덕을 봤어. 그래서 공부를 많이 하게 됐어요. 왜? 몸이 약하니까 이제 생각에 많이 의존하고 그래가지고 덕을 봤다니까. 그러니까 몸이 약한 사람도 그런 대로 다 도움이 돼요. 그래 몸 약하다고 비관할 거 절대 없어요. 그전에 나는 비관 많이 했지. 비관을 많이 했어. 몸이 나쁘다고.
왜? 그런데 나중에 이제 나쁘니까 좋은 걸 개발 안 할 수가 없더라고. 그래서 생각을 막 개발한 거예요. 그러니 약점 있는 게 오히려 좋아요. 요 약점 많이 가지고 있죠? 약점 있는 게 훨씬 좋아요. 약점 없는 것보다 훨씬 좋아요. 약점 없는. 약점 없으면 어떻게 돼? 자만해, 자만해, 자만해. 그 약점 있는 게 좋아. 지금까지 집안에 뭐 잘 못해줬다. 이런 약점 있는 거 좋아. 그럼 다음부터 어떻게 돼? 이제 더 잘해주면 되지. 더 잘해주면 돼. 지금까지 생각을 못했어. 그럼 앞으로 생각을 어떻게 해? 자꾸 생각해서 갇힌 생각에서 벗어나야 돼. 자꾸 벗어나야 돼. 그래서 우리가 이제 새롭게 내가 지금 알고 있는 나는 내가 아니에요. 내가 아니다 이거예요. 나 없습니다. 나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아니에요. 그 나라는데, 나라는 것도 뭐예요? 생각이잖아요. 그래서 생각에 갇혀버려. 생각에 갇혀. 생각에 갇히면 사람이 인색해지고 옹졸해져. 그러니까 뭐 공부를 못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박사학위를 안 받아서 그런 게 아니에요. 나라는 마음 거기 갇혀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그건 이제 나라는 존재에 대해서 확실히 우리가 공부를 합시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갇혀서 억울하게 살던 거 이제 보상 받아야 돼. 보험 들면 보상해 주잖아요. 의료보험 들면 병원에 가, 의료보험에서 진료비 내주잖아요. 그러듯이 우리도 이제 마음 공부했으니까 보상 받아가지고 나라는 데 갇히지 말고 생각에 갇히지 말고 그래서 이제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이번에 보험을 잘 받을 줄 알아야 된다. 이게 보험을 받아야 돼. 보험 주는 것도 안 받고 그러지 말고. 자, 마칩니다.